자, 가겠습니다. 버터 포즈. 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자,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그렇죠. 여기는 즐기는 거예요. 네. 잘하셨습니다. 네, 다음 시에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일단 저는 지성 선배님과 세영 씨가 한다는 얘기를 듣고 덥석 하겠다고, 그냥 하겠다고, 어, 나 이거 할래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, 회사에. 네. 어, 그리고 대본을 보게 됐는데 대본을 쉬지 않고 제가 받은 대본까지는 그냥 막 술술 넘어가더라고요. 그만큼 대본이 재밌었다는 뜻이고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았고요. 그러면서도 거기 안에 희노애락이 다 담겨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작품을 함께하는 영광을 제가 가지게 됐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어, 의학이, 의술이 발전하면서 어, 의사들에게 결정적인 순간엔 이제는 윤리적인 책임을 넘어서 법적인 책임까지도 고민해야 되는 시대가 왔는데요. 그런 법의 경계, 경계선에 있어서 그 차요한 교수와 다른 신념을 갖고 어, 원칙을 지키려고 하고 지금 만들어져 있는 법을 지키려고 하고, 근데 결국에는 이, 이들이 원하는 거는 같은 것 같아요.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자기 신념대로 움직이는 것일 뿐이지. 음, 그래서 저는 이 인물을 이해하려고 뭐 선배님처럼 저도 관련된 이슈에 관해서 뭐 다큐멘터리나 뭐 많은 걸 찾아보고 했는데, 찾아보면서 저도 많이 공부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 죽음이나 뭐 어떤 고통에 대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고민할 기회가 없었는데 작품을 빌어서, 캐릭터를 빌어서 저조차도 많이 이 작품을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금요일 토요일 밤 열 시 의사요한 본방사수 꼭 부탁드립니다.